신석장로교회 박근상 목사입니다. 오늘 은혜 나눌 말씀은 선하고 인자하신 목자. 본문은 시편 23편 6절의 말씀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신앙이란 건 뭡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지켜나가는 신념이나 철학이나 자기 주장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인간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자녀에 대해서 언제나 선한 생각을 가지고 있죠. 자녀가 속을 썩인다 하더라도 저놈 나가다가 팍 고꾸라져라, 어디 부딪혀라, 그런 부모는 세상에 없습니다. 언제나 부모는 그 자녀에게 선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인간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선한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그가 가지고 있는 의도와 상관없이 끝까지 믿을 만한 존재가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실 뿐 아니라 그 선한 의도를 이루실 수 있는 능력과 신실하심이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심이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있는 그 시간에도 방해받지 않습니다. 작정하신 것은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드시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 여호와라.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이 여호와라는 이 이름 속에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우리의 삶에는 어마어마한 실수와 연약함이 있습니다. 별별 일을 다 겪고 삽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일들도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언제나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선을 이루신다는 말은 좋은 결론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실패하고 있을지라도 언제나 승리로 매듭을 지을 겁니다. 우리가 혼란 가운데 빠지고 있다 할지라도 언젠가 깨끗하게 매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전체를 볼 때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선의 최고봉은 구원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분입니다. 그의 선하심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 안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되 주님이 시작한 일은 좋은 결론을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구원이 그러한 줄로 믿습니다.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